팔자에도 있겠지만 성격적인 부분에도 분명히 있다고 봐요.
어떤 성격?
되게 예민해요. 그러니까 연애를 결혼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. 만나기 전에는 이 사람 정말 괜찮고 성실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소개를 받았는데 막상 만나보니 아니었던 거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주제는 평생 외로운 팔자. 내 인연은 언제쯤 올까 하는데 찾아보질 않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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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런 분들이 있잖아요.
음.
평생 외로울 수도 있다.
근데 진짜 그런 게 있어요. 그 왜, 왜 그러냐면 이제 팔자 신수, 신점이나 사주를 들여다보면 배우자에 좀 하자가 있거나 배우자 자리가 좀 약하신 분들이 있거든. 남자는 많은데 내 남자가 없는 사람들이 또 있어.
아, 남자는 많은데 남편은 없다.
어, 음. 음, 근데 그런 사람들 화류계일 팔자일 확률이 높겠죠. 아니면은 뭐 서비스업이나 뭐 남성에 관련된 그런 일을 하시거나, 그거 아니더라도 나는 그냥 뭐 정직하게 살고 뭐 하고 이제 뭐 반듯하게 살고 이쁘게 사는데도 왜 나는 왜 결혼을 못 할까요, 선생님? 그거는 팔자에도 있겠지만 성격적인 부분에도 분명히 있다라고 봐요.
어떤 성격?
되게 예민해요. 그러니까 뭔가 연애는 연애인데 연애를 결혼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.
좀 너무 진지하게?
어, 너무 진지하게. 그러니까 좀 이제 사람들마다 다 틀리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결혼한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까지 네가 이렇게 집착하고 왜 이렇게까지 나를 힘들게 하냐. 그 남자들 못 버텨. 그 반대로 여자분들도 그렇게 하면 못 버티거든. 남자가 그렇게 심하게 집착하면. 의처증, 의부증 이런 게 참 난 문제라고 생각을 해. 그러니까 성격적인 부분과 어떤 정신적인 그런 부분에서 자기 스스로를 외롭게 하는 거지 않을까?
사주적으로 들어있는 딱히 막 그런 건 없나요?
있지. 그 사주에도 배우자의 이제 하자가 잡혀 있거나 자식이 없는 사주도 있잖아요. 자식이 없기 때문에 결혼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그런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배우자를 만날 때도 배우자 자리가 이제 조금 안 좋으시면 만나기 전에는 이 사람 정말 괜찮고 성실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소개를 받았는데 막상 만나보니 아니었던 거야. 그거는 내 기운적인 문제도 있는 거고 나의 성격적인 문제도 분명히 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일단 내려놔야 되지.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결혼하신 분들 중에서도 선생님 전 결혼했는데 평생 혼자 사는 것 같아요, 이런 분들도 있거든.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누구를 만나도 뭔가 채워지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. 아, 너는 남편도 돈 잘 벌고 너도 직업 번듯하고 애기들도 너무 건강하고 잘 크고 있고 너 진짜 행복하겠다 그러는데 그 또 의외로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있거든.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갖췄는데 불구하고 마음이 허하거나 공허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.
어, 그것도 그럼 본인의 문제인가요?
어.
그냥?
<clears throat> 남편의 문제나 본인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. 뭐 이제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뭔가 채워지지 않으니까, 물질적으로 다 갖춰졌지만은 이 심적으로 채워지지 않으니까 그 마음 때문에 그런 거겠지.
그럼 이런 분들은 그러면 좀 어떻게 해야 덜 외롭게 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?
아, 좀 더 이제 행복하게, 좀 더 이제 가정적으로 조금 더 운이 좋게 살 수 있냐는 거죠. 근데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. 이게 사람은 가는 만큼 오게 되어 있잖아요. 배우자한테도 문제가 있겠지만 전부 다 이게 쌍방이거든. <laughs> 나한테 문제가 있는지를 먼저 인지를 먼저 하셔야 된다라는 거지.
음,
진짜 남편한테 막 욕하고 싶고 막 때리고 싶고 막 그런데도, 아, 사랑하는 남편아 입 좀 조용히 좀 다물어 줄래? <laughs> 이런 말을 좀 약간 이렇게 좀 바꿔본, 어투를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기는 해. 그러니까 뭔가 내 안에 있는 것도 해소를 하면서 어쨌든 사랑하는 남편이잖아. 근데 욕하는 것 같은데 욕 안 하는 것 같고 <laughs> 왠지 그런 느낌 들지 않아? 아, 사랑하는 아들아, 제발 좀 그만 좀 헛소리 좀 그만하고 공부 좀 할래? <laughs> 등등이라든. 그러면 좀 더 이제 풀리지 않을까? 이런 외로운 마음이나 내가 담아뒀던 것들을 좀 해소하면서 또 표현하고 그러면 좋지 않을까요?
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.
네.
음.